잡을 때는 자, 옆면을 잡아주는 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, 여러분 풀려도 되니까.
위에 우리 아까 세 개 만든 거 있어요. 붙여야 돼요. 자, 네, 다 했어요. 자, 다 친구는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싹 너무 예쁘지, 그치?
여러분 이 안에
네.
현장 3팀에 근무하고 있는 신우식 사람입니다. 아침에 일찍 오느라고 보니까 범인이었어요. 종윤자 검색 시스템이라고 현장에 나타나 있는 신발자국이 것들이 이 눈에는 잘 보일 수 있는 거꾸로 나오는 게 이제 몽타주라고 하는 건데요. 우리 친구들 영화 같은 데 많이 봤.
가요? 가요? 우와, 여기. 우와, 이거 뭐예요?
이 뒤에는 하면서 독립경찰이 창설됐어요. 그때 실로 몇 단계로 엮어져 있어요. 힘이 굉장히 세서 이 실로 자동차를 끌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큰 범죄예요, 여러분. 여기 보이는 총은요, 큰 총의 이름은 소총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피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기다렸다가 나갈 수 있게 한 줄로 서주세요. 자, 은행에 속하는 세월이 모양. 우리 친구의 엄지손가락.
박수를 한번 맞이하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신씨 교수님 박수 한번 주시죠.
지났잖아요. 여기 있는 분들 아직 안 지난 분들 있지만 그러면 이미 결정됐냐? 알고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. 4살짜리 노란 거는 미성숙한 거예요. 대부분이 나한테 주면 5살짜리까지 뭐로 만들겠다. 그거는 굉장히 성숙도 안 됐기 때문에 그때까지 어떤 걸로 발설하고 아이의 뇌도 전혀 성숙이 안 돼 있죠. 이제 시간이 지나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을 하고 일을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이 막대기로 이런 그 구멍을 뚫고 구멍에다 포장을 넣고.
정말 네, 똘망똘망 다 의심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걸 잘 넣어주고 제가 왼손으로 잘 받쳐준 다음 저만이 아는 마법의 주문을 외워줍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엑소. 네, 뭐 저만이 아는 마법의 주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, 자, 놀랍게도 저만이 아는 마법의 주문에 의해서 우유가 가득한 이 컵은 말끔하게 사라지게 됩니다. 예! 예! 오, 멜로! 오! 정말로 사라지게 됩니다!
하는데? 자, 마술이란, 자, 태연우 마술사가 앞에서 했을 때 손을 가만히 있었을까요? 자, 우유 됐죠? 자, 마술사님들은 다 이거를 하면서 어떻게 할까요? 물에서 우유로 이렇게 하면서 바꾸겠죠? 자, 이렇게 우유로 바뀌었어요. 자, 여기에 기포가 앞에 친구들 보여요? 네. 사이다처럼 올라오는 거 보여요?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어떤 염이 생기냐면 탄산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. 캠프니까 특별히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. 여기에 컵에 지금 2층으로 된 지금 한 겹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구멍을 냈어요. 그래서 그 구멍을 막 둘, 셋. 되죠? 누가 나와서 한번 해볼래요?
두 번째 게 가장 마음에 든다. 또 분해하고 그 물도 재활용할 수 있는 자체 정화시설에 있는 좌변기. 자, 얘는 8개를 봤는데 표를 몇 표 가지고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의 생각이 이렇게 깨어있다는 게 중요해요. 이 아이디어에 뭐가 더 좋고 나쁘고는 없어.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이 딱 닫혀있지 않고.